안녕하세요, Claude SSeong입니다. 이번에는 싱가포르 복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든지 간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수두룩한데요. 싱가포르 사람들도 다른 나라 사람들과 똑같이 복권을 통해서 돈을 왕창 한 번에 대박을 꿈꾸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음, 신기하게도 싱가포르에서는 이런 복권 문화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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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중적인데요. 복권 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싱가포르 복권 방에서 사람들이 줄을 지어가지고 복권을 사는 것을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왜 이렇게 싱가포르의 복권이 대중화가 되었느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복권에 열광을 하느냐에 대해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싱가포르는 복권을 당첨되기만 하면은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즉 이십억을 당첨이 되기만 하면은 이십억 그대로 내 거. 한국에서는 이십억에 당첨이 되면은 육억 정도의 세금을 떼고 십사억이 내 거가 되죠. 이러한 엄청난 혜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싱가포르에서는 복권에 당첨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행운을 내가 잡았다, 아니면은 횡재했다, 횡재한 거니까 세금은 없다, 이러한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뭐 저희야 너무나 고맙게도 복권에 당첨되면은 이십억 내 거, 백 퍼센트 내 겁니다. 좋죠? 두 번째, 싱가포르는 인구 대비 상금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천십칠 년 싱가포르의 인구 통계를 보면은 싱가포르의 총 인구는 약 오백육십일만 정도로 한국의 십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상금의 액수를 보자면은 한국이랑 비슷하거나 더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일주일에 한 번 추첨을 하죠. 상금이 이십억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로또의 경우 싱가포르는 두 번의 추첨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액수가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하거나 높습니다. 그만큼 인구 대비 상금의 금액이 높고 사람들이 많이 참여를 하는 거죠. 당첨자가 나오지 않는 회차가 꽤 많고 그게 이월이 돼서 뻥튀기가 됩니다. 처음에는 십억, 이십억, 오십억, 백억으로 이렇게 뻥튀기가 되는 그런 가능성들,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굉장히 싱가포르에는 복권이 대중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행운을 크게 믿는 종교적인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건 개인적인 해석입니다만 음, 중국계 민간 신앙이나 아니면은 힌두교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두 종교에는 자신이 믿는 신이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기에게 복을 내려줄 또는 자기의 안위를 책임져줄 신들을 가까이 두고 숭배를 하죠. 대표적이고 굉장히 대중적인 예로는 관우상 및 뭐 부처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관우는 재물의 신으로서 중국 민간신앙에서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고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나 중국 문화권에 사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요. 길가에나 아니면 뭐 상점이나 뭐 집이나 어, 가정이나 관우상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그 앞에는 촛불을 이렇게 밝혀두기도 하고요. 또 아니면은 특별한 기일이 돌아오면은 관우상 앞에서 기도를 한다든가 하는 경우를 왕왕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들은 대부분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는 기도겠죠. 근데 뭐 생각해보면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또 일반 직장인, 월급쟁이 직장인이거나 아니면 주부라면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뭐 싱가포르에서 굉장히 대중적인 복권이라는 하나의 수단이 있겠죠. 뭐 백 퍼센트는 아닌데 선기도 후 복권을 하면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기복신앙적인 그런 경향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이것은 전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싱가포르에 오시면은 뭐 풀, P O O L이라는 풀이라는 간판을 달고 있는 가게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런 가게들 안에가 텅 비어 있고 유리가 있고 그 건너편에 두 명의 카운터를 보시는 분들이 있고 사람들이 줄을 서서 복권을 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게 복권 가게입니다. 복권 가게인 줄 알았지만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지나치셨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복권이란 거는 외국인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한번 해봐야겠죠? 세금이 빵 프로니까 내가 당첨이 된다면은 다 내 돈입니다. 안 사면은 무프로, 사면은 유프로입니다. 여러분, 없는 것과 있는 거는 천지 차이죠. 어떻게 보면 천지 차이보다 더 큰 차이일 수도 있고요. 싱가포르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두 가지 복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토와 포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서 앞으로 다뤄질 내용 중에서 베팅이라는 단어는 돈을 거는 일체의 행위라고 이 영상에서 따로 정의를 하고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토는 한국의 로또랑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데 몇 가지 기능들이 좀 추가되어 있는 토토? 아니요, 로, 로또? <laugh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또는, 아, 토토는 월요일하고 목요일에 일주일에 두 차례 추첨을 합니다. 자, 이제 복권집에 가시면은 이러한 종이들이 뭉태기로 있는 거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토토라는 거고요. 이게 포디에 해당하는 복권 용지입니다. 네, 여기서 토토는 요거를 고르시고 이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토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토토는 한국 로또랑 거의 동일합니다. 네, 몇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몇 가지 다른 점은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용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보시면은 네, 한국 로또랑 되게 비슷합니다. 한국에서는 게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번호 세트를 살 수 있는 거죠. 한국은 사십오 번까지 있는데 싱가포르는 토토는 사십구 번까지 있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시면은 사십구 번까지 있습니다. 뭐 번호가 많든 적든 당첨 안 되는 거는 똑같습니다만 한국보다 번호가 네 개 더 많습니다. 복권방에 가시면은 뭐 이런 종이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저는 샤프밖에 없긴 한데 가면은 종이와 연필이 있습니다. 무료고요. 마음껏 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복권을 해볼 텐데요. 간단합니다. 일 번 숫자 박스에서 여섯 개의 숫자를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간단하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선택을 하겠습니다. 절대 당첨이 될 리가 없지만요. 끝입니다. 이제 이게 한 게임이고요. 어, 만약에 어, 제가 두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섯 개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서 가서 그냥 제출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이 달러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게임이 진행이 된 거고요. 원래 실제로는 이 복권 용지에다가 지우개를 쓰시면 안 됩니다. 지우개를 쓰시면 안 되고 거기 있는 새로운 종이를 사용하도록 하세요. 저는 그 종이를 몇 장 안 가져와 가지고 이거를 여러 번 돌려 쓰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랑 똑같죠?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이 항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삼 번이라고 표시해 놓은 이 삼 번 박스는 시스템 칠 번부터 시스템 십이 번까지 있는데요. 감이 좋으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네, 맞습니다. 숫자를 원래는 여섯 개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 선택을 하면은 일곱 개부터 열두 개까지 고를 수 있게 됩니다. 원하는 개수만큼 체크를 하셨으면은 이 일 번 박스에서 그 원하신 숫자만큼 마킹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불하시는 액수는 다음과 같이 굉장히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데, 개인적으로는 열두 개에다가 구백이십사 달러를 내고 고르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어차피 안 되는 건 똑같은데. 그 다음에 사 번 여기는 시스템 롤이라는 건데요. 시스템 롤이라는 거는 되게 특이한 옵션입니다. 원래 저희가 여섯 개를 고르죠. 여섯 개를 고르는데 마흔아홉 개 중 다섯 개를 고르셨으면 나머지 마흔네 개가 남겠죠. 마흔네 개의 숫자를 다 고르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고른다. 일 번부터 뭐 오 번까지 제가 골랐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남았죠? 근데 이거를 시스템 롤을 체크를 해주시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칠, 일, 이, 삼, 사, 오, 팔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가 포함된 나머지 사십사 개의 어, 다른 번호들을 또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복권을 위해서 지불하게 되는 가격은 사십사 달러가 되게 됩니다. 간단하죠? 이거는 개인적으로 이럴 때 쓰면 좋을 거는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꿈을 꿨습니다. 꿈에 조상 할아버지가 나오셔서 번호를 불러주시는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잘 천천히 알려주시다가 일 번에 일 번, 이 번에 이 번, 삼 번에 삼 번, 사 번에 사 번, 오 번에 오 번 알려주시다가 갑자기 잠에서 깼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게 이 시스템 롤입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찍으시고요. 이 시스템 롤을 하시면은 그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번호가 포함된 모든 경우의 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 꿈이 맞다면은 당첨을 하게 되겠죠. 하하하하하하. 나는 내 번호가 없고 그냥 한국에처럼 랜덤으로 다섯 개, 여섯 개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번 박스에 있는 큐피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큐피, Quick Pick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어, 원하시는 게임만큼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카운터 보고 있는 분께 드리면은 바로 그냥 랜덤으로 번호를 고르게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한국에처럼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세 번호를 고르고 나머지 세 번호는 랜덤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기계가 알아서 랜덤으로 세 개를 찍어주는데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네, 없고요. 이 오 번 박스, 오 번 박스 보시면은 two draw, four draw라고 있는데 이거는 two draw를 하면은 토토는 일주일에 두 번, 두 번 추첨을 합니다. 두 번 추첨을 하는 거를 한 방에 하는 거예요. 나는 똑같은 번호를 월요일에도 하고 목요일에도 하고 싶어. 근데 두 번 왔다 갔다 하기는 귀찮아. 그럴 때 하시는 겁니다. 두 번을 연달아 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월요일, 목요일에 해당이 되겠죠. four draw를 하시면은 똑같은 번호로 네 번을 찍고 이 주 동안 복권방을 안 가도 되는 거죠. 마지막 육 번 박스 그룹 토토라고 있는데요. 그룹 토토는 똑같은 번호를 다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세 명이 친구들에서 같이 가서 야, 복권 하나 사서 나눠 갖자. 똑같은 번호를 세 개 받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번호가 당첨된 번호가 있으면은 상금을 삼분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 복권의 상금을 n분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이거를 하시는 분들이 적을 뿐더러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 당연하잖아요. 그 돈에 관련된 거는 다른 사람이 개입하게 되면은 언젠가는 또 분쟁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거 친구들과 가족들의 불화를 일으킬 수 있는 되게 위험한 옵션인 것 같은데 전, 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절대 체크 안 합니다. 저는 남이랑 돈을 나누지 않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뭐 이번 박스에 void라고 있는데요. 이걸 체크를 하시면은 이 게임에 관해서는 무효가 됩니다. 그런데 굳이 이거를 다 체크하시고 뭐 무효를 하실 필요가 있을까 싶은 게 모든 이 종이는 무료입니다. 복권방에서 무료로 나눠주기 때문에 집으로 가져가셔도 되고 뭐 여러 장 쓰셔도 되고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잘못 체크를 하셨다면은 void 하시지 마시고 새로 하나 더 가져와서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한국의 동행 복권처럼 온라인으로 아이디를 만들어 놓고서 온라인으로 복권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이 약 살짝 복잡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찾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토토만을 하고 있고요. 포디는 일주일에 여러 번을 하기 때문에 조금 귀찮더라고요. 많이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게 좀 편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토토만 하고 있습니다. 무리한 복권은 중독이 되고 패가망신을 부릅니다. 어느 복권에 당첨된 분이 했던 인터뷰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분이 했던 말씀 중에서 복권에 당첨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적은 액수로 꾸준히 하는 거를 성공 비결이라고 하셨습니다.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나의 주머니 사정에 맞게 일주일에 몇 번 얼마를 정해 놓으시고 복권을 사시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무리하게 사시지는 마세요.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무리하게 사도 안 되고 내 선을 지키면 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냥 선을 지키세요. 과유불급. 저는 한 차수에 이 달러 이상 사지 않습니다. 이 달러 끝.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어떤 금액적인 선이 있다면은 그 선을 항상 꼭 지키고 성실하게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클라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